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욥기 12장 1절부터 25절 말씀입니다. 욥기 12장 1절부터 25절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25절 함께 읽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 읽기를 시작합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나도 너희같이 생각이 있어 너희만 못하지 아니하니 그 같은 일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하나님께 불러 아뢰어 들으심을 입은 내가 이웃에게 웃음거리가 되었으니 의롭고 온전한 자가 조롱거리가 되었구나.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나 재앙이 실족하는 자를 기다리는구나. 강도의 장막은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는 평안하니 하나님이 그의 손에 훈이 주심이니라. 이제 모든 짐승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네게 가르치리라. 공중의 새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또한 네게 말하리라. 땅에게 말하라. 네가 가르치리라. 바다의 고기도 네게 설명하리라. 이것들 중에 어느 것이 여호와의 손이 이를 행하신 줄을 알지 못하랴. 모든 생물의 생명과 모든 사람의 육신의 목숨이 다 그의 손에 있느니라. 입이 음식의 맛을 구별함 같이 귀가 말을 분간하지 아니하느냐. 늙은 자에게는 지혜가 있고 장수하는 자에게는 명철이 있느니라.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그가 허르신즉 다시 세울 수 없고 사람을 가두신즉 놓아주지 못하느니라. 그가 물을 막으신즉 곧 마르고 물을 보내신즉 곧 땅을 뒤집나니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고 속은 자와 속이는 자가 다 그에게 속하였으므로 모사를 벌거벗겨 끌어가시며 재판장을 어리석은 자가 되게 하시며 왕들이 맨 것을 풀어 그들의 허리를 동이시며 제사장들을 벌거벗겨 끌어가시고 권력이 있는 자를 넘어뜨리시며 충성된 사람들의 말을 물리치시며 늙은 자들의 판단을 빼앗으시며 귀인들에게 멸시를 쏟으시며 강한 자의 띠를 푸시며 어두운 가운데에서 은밀한 것을 드러내시며 죽음의 그늘을 광명한 데로 나오게 하시며 민족들을 커지게도 하시고 다시 멸하기도 하시며 민족들을 널리 퍼지게도 하시고 다시 끌려가게도 하시며 만민의 우두머리들의 총명을 빼앗으시고 그들을 길 없는 거친 데에서 방황하게 함께 읽겠습니다. 빛 없이 캄캄한 데를 더듬게 하시며 취한 사람같이 비틀거리게 하시느니라. 아멘.
욥기는 처음 3장과 마지막 5장을 제외한 모든 내용이 욥과 친구들의 back and forth, 계속되는 논쟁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욥의 세 번째 친구 소발, 그리고 앞에 나온 엘리바스와 빌닷에 대한 욥의 답변 내용입니다. 12장 시작된 욥의 답변은 14장까지 계속됩니다. 어제와 오늘 본문을 묵상하며 든 한 엉뚱한 생각이 있습니다. 만약 욥의 세 친구들, 또 후반부에 나오는 엘리후까지 포함한다면 4명의 친구들이겠죠. 이 친구들이 욥을 찾아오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욥기가 정말 빨리 끝났을 것 같아요. 아마 10장 미만으로 되지 않았을까. 네, 그래서 맥체인 성경을 읽으시는 분들은 조금 쉬웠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든 생각은 욥의 친구들이 이렇게 찾아오지 않았다면 고난에 대한 욥의 깊은 묵상과 기도가 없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친구들은 욥의 그 상처난, 덧난 상처에 물을 붓듯이 욥의 마음을 더 괴롭게 했죠. 하지만 그런 친구들이 없었다면 욥기에 기록된 욥의 그 깊은 탄식과 울부짖음, 그리고 깊은 고난 가운데 드린 욥의 진실한 기도는 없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랬다면 우리 후반부에 나오는 욥은 귀로만 들었던 하나님을 이제는 눈으로 배웠다, 그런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지 못했을 수도 있고요. 또 그동안 고통 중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이 욥기를 읽으며 놀라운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했는데 그러한 위로를 경험하지 못했을 수도 있겠다라는 엉뚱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욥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위로해주지 못하는 욥의 친구들을 보며 우리는 고난 중에 있는 그 친구를 어떻게 위로해야 할지 또는 어떻게 위로하면 안 될지 물론 배우게 됩니다. 하지만 또한 욥처럼 그 누구도 나를 이해하지 못하고 위로해주지 못하는 그런 지독하게 외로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은혜가 있음을 또한 배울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욥의 친구들과 같이 여러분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또는 아무도 나를 이해 못하는 것 같은 정말 지독하게 외로운 상황 가운데 계시다면 욥의 모든 고통을 보시고 그의 울부짖음을 들으신 그 하나님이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여러분의 기도를 듣고 계심을, 또 비록 우리는 이해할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의 섭리와 선하신 뜻이 있음을 꼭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겠습니다. 욥은 계속되는 친구들의 훈계와 질책에 분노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비꼬는 말투로 이렇게 말합니다. 2절에서 4절 말씀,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나도 너희같이 생각이 있어 너희만 못하지 아니하니 그 같은 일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하나님께 불러 아뢰어 들으심을 입은 내가 이웃에게 웃음거리가 되었으니 의롭고 온전한 자가 조롱거리가 되었구나. 참 욥에게 신학적으로 신앙적으로 맞는 말을 많이 이렇게 친구들이 했잖아요. 그런 거를 듣던 욥이 화가 나서 나도 너희가 아는 거 다 알고 있다. 나도 다 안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죠. 7절에서 11절에는 들의 짐승, 새, 땅, 물고기에게도 물어봐라. 심지어 이 하나님의 이 창조물들도 그런 것들은 다 알고 있다. 나도 알고 있다. 너네만 아는 거 아니다. 이렇게 욥이 항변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 불러 아뢰어 들으심을 입은 내가라는 표현이 좀 와 닿는데요. 그것은 지금 이런 고난을 경험하기 전에 욥은 참 의로운 사람이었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었고, 그래서 욥의 신앙은 체향신앙이었고 많은 기도 응답을 경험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동행한 욥이었죠. 근데 그런 욥이 하나님을 체험했고 기도 응답을 경험했고 이 친구들이 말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다 분명히 가지고 있었지만 그 경험과 지식이 이 욥이 지금 겪고 있는 그 고난을 해석하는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욥은 오늘 본문 이제 하반부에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모든 자연과 역사, 인간 사회, 종교 공동체, 국가적 그리고 국제적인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주관하신다고 고백합니다. 그 어떤 세상의 권위자도 권세자도 하나님의 지혜와 권능에 비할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욥이 이렇게 하나님의 권능과 그런 능력에 대해서 말할 때에 사실 그런 대부분의 표현들이 되게 부정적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허신다, 뭐라 그러죠? 또 멸하신다, 네, 이렇게 방황하게 한다, 빼앗으신다. 참 그 욥의 그 깊은 고난의 가운데 있는 그의 어두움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인간의 지혜와 능력의 그 총합이 마치 페트병 한 병 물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은 오대양 바다보다도 훨씬 많겠죠.
그래서 욥은 이 자기가 아는 하나님, 자기가 경험한 하나님, 도무지 그런 지식과 경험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이 절망적인 상황에 빠졌을 때 욥은 끊임없이 질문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과 씨름하며 나아갑니다. 그래서 욥기가 이렇게 길어진 거죠. 하지만 욥의 친구들은 자신의 그런 신학적인 틀과 박스 안에 하나님을 가두어 두었습니다. 자기가 아는 하나님을 더 발견하려 하지 않았어요. 내가 아는 하나님, 좋은 착한 사람에게는 좋은 일을 행하시고 악인에게는 벌하신다. 그런 내가 알고 있는 경험한 하나님 외에는 더 알려고 하지 않았죠. 하지만 욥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건 나도 안다. 그런 하나님은 나도 알지만 지금 내가 겪고 있는 고난, 아무리 생각해봐도 내가 주인, 나도 죄인이지만 그런 나의 죄 때문에 이런 고난을 겪고 있는 것 같지 않다라는 그런 질문에 답이 되지 않았죠. 그래서 욥은 계속해서 질문하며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런 모든 질문과 씨름은 결국 기도로 이어지게 되죠. 내일 본문이지만 욥기 13장 1절과 3절에서 욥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의 눈이 이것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을 듣고 깨달았느니라. 너희 아는 것을 나도 아노니 너희만 못하지 않으니라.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욥은 하나님과 직접 대화하기 원했습니다. 하나님과 승부를 보기 원했어요. 하나님, 저한테 왜 그러세요? 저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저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런 질문들은 사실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하는 질문들이 아니죠. 그것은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하는 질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욥의 질문은 더 견고한 믿음과 깊은 기도로 인도하는 질문이죠. 그래서 우리의 생각과 경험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일을 경험할 때 욥기는 솔직하게 욥처럼 그저 아, 하나님의 뜻은 그렇구나 받아들이는 것도 믿음이지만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 질문하고 씨름하는 그런 믿음과 용기가 우리에게 필요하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기도도 받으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언제까지 기도해야 할까요? 도무지 해결되지 않는 것 같은 우리의 상황과 어려움 가운데 언제까지 기도해야 할까요? 답은 기도 응답이 올 때까지 하는 것이죠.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는데 노진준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신학자들이 많이 존경하고 지금은 은퇴하셨는데 LA 한길교회를 담임하셨던 목사님입니다. 이 노진준 목사님은 태어나 8개월에 소아마비를 앓으셨어요. 그래서 평생을 장애인으로 사셨습니다. 이분이 이제 콜링을 받고 목회를 준비할 때 4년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매일 동안 4년을 기도하신 한 가지가, 하나님 제 다리 좀 고쳐주세요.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몸이 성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 정말 하나님 잘 섬기고 잘 목회하겠습니다. 제 다리 좀 고쳐주세요. 그렇게 4년 동안 기도하셨대요. 그렇게 하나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고 대학교 2학년 때 이제 미국에 이민을 와서 어떤 미국 교회 신유 집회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어떤 미국 목사님이 설교하시는데 믿음으로 기도하면 무슨 병이든 다 낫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셨대요. 그래서 이 노진주 목사님 그거를 든 이 대학생이죠, 청년이 화가 나서 목사님을 찾아가셨다고요. 아, 목사님 정말 믿음으로 기도하면 다 낫습니까? 저는 4년 동안 기도했는데 그럼 저는 믿음이 없는 사람입니까? 막 따지려고 하는데 그 목사님이 고린도후서 12장 그 말씀을 하시더래요. 바울의 육체의 가시, 그 사단의 가시 얘기죠. 바울이 세 번 주께 구하, 하나님 이 가시가 없어지게 해주세요. 세 번 구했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셨죠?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가 연약함 가운데 내가 강해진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그 미국 목사님이 이 노진준 목사님에게 하신 말씀이, 바울의 가시는, 바울은 그 가시로부터 고침받지 못했지만 그 병은 더 이상 병이 아니었다. 그래서 바울은 세 번 기도하고 원하는 대로 그것이 낫진 않았지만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그래서 바울에게 그 가시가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게 해주셨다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날 목사님이 고백하셨대요. 그날 제 병이 나았습니다. 물론 지금까지도 불편한 몸으로 살아가고 계시지만 그날 이후부터 병이 나았음을 믿고 선포하고 사셨다고 해요. 욥기의 결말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참 은혜가 되고 감동이 되는 결말이죠. 하나님께서 욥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면서 이전 소위보다 갑절이나 축복을 주셨어요. 숫자를 보시면 뭐 가축들도 다 두 배로 주셨어요. 근데 두 배로 주시지 않은 한 가지가 있는데 바로 자녀들이죠. 7명의 아들과 3명의 딸, 20명이 아니라 10명만 주셨어요. 물론 그 10명의 자녀들이 천국에 있어서 죽은 사람들이 아니라 살아있기 때문에 그러실 수도 있죠. 하지만 비록 그렇다 하더라도 여러분 어떠신가요? 부모가 꼭 하면 안 되는 일이 바로 자녀를 먼저 이렇게 묻는 거라고 하잖아요. 욥의 마음이 어땠을까? 이렇게 두 배나 축복을 받았는데 자녀들은 돌아오지 않았죠. 그런 아쉬움과 슬픔이 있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욥은 끊임없이 하나님께 질문하며 나아가는 가운데 기도 응답을 경험했다고 믿습니다. 비록 노진주 목사님처럼 병이 낫지 않았지만, 비록 욥에게는 그 자녀들이 돌아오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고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저와 여러분도 삶을 살아가면서 여러 어려움을 만나고 또 혹시 그런 깊은 고난 가운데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오늘 그런 어려움 가운데 계신 성도님들 계시다면 그런 하나님과 씨름하며 주님께 나아갔던 욥의 모습을 다시 한번 꼭 기억하시면서 주님께 나아가 솔직하게 기도하고 또 기도가 응답될 때까지 간절히 주님께 나아가는 그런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욥기가 우리 성경에 기록된 것이 그 얼마나 감사한지요. 하나님, 욥기를 통해서 특별히 고통과 말할 수 없는 탄식 가운데 계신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의 위로로, 하나님의 크신 위로로 찾아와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악인뿐만이 아니라 의인도 이 땅에서 고난을 당함은 우리가 그 죄의 영향 아래 놓여 있는 세상 가운데 살아감이며, 또 이 세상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복잡하고 하나님 우리가 아는 것보다 훨씬 더 놀랍고 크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해석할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지만 하나님, 그런 가운데 더욱더 주님께 나아가 기도하게 하시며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까지 씨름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 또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지혜와 용기와 믿음을 주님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